지금까지 요리만 하고 달려왔습니다.
습진 이런 게 진짜 잘 생겨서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을까?
제가 옷칠을 하거든요. 이렇게 긁다가 깨요. 난 이걸 계속 해야 돼. 이 마음의 에너지가 옷을 밀어내요. 그래가지고 하나도 가렵지가 않을 줄 알았죠. 가려, 가려. 우리 여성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사는 스물세 살 여자입니다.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요리사라는 직업을 꿈꾸며 지금까지 요리만 하고 달려왔습니다. 막상 현장에서 일하다 보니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아직은 요리가 재밌습니다. 하지만 정말 힘든 업무로 인해 고민이 많아지고 있어요. 정말 내가 이 일을 삼, 사십 대 평생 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인생 선배님으로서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멋있으세요. 마지막 말은 제가 꾸민 거 아닙니다. 어디 계세요? 우리 스물세 살 우리 여성분.
서울 사는 스물세 살 이주은입니다.
이주은.
은. 네.
우리 주은 씨는 지금 그러면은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?
네.
장르가 어디예요?
양식 레스토랑.
양식?
네.
양식이라는 거는 뭐, 뭐 파스타 이런 거?
네.
그 가게 이름이 뭐예요? 아, 말할 수 없어요?
네, 뭔가 말하기, 말하기 좀 다 아실 것 같아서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<laughs> 네.
김밥 천국?
아니에요. 양식, 양식, 양식.
거기도 양식 돈가스 파는데?
아니, 그 경양식 말고 양식.
아, 경양식 말고. 프랜차이즈예요?
아니에요. 아니에요.
거기서 뭐 죄진 거 있어요?
아니에요. <laughs> 없어요.
아니, 옮길라 그래요. 어, 어떻게? 자, 오케이, 좋아요. 그럼 지금 거기 들어가서 일한 지 몇 년 됐어요?
다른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그쪽으로 이직한 지는 지금 한 오 개월 정도 됐어요.
아, 다른 현장이라는 건 어떤 걸 말해요?
지금 제가 있는 데는 그냥 정말 단품 매장이거든요. 정말 그냥 파스타 이런 것만 파는. 근데 앞전에는 코스도 같이 하는 다른 현장에서 일을 했어가지고 열 시부터 열 시까지 해요.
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해요?
근데 중간에 두 시간 브레이크 타임 때 쉬기는 하는데 보통 거의 맞아요.
그땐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거의 못 쉬어요.
그럼 뭐 쉬는 건 아니네요, 제대로. 왜냐면 오후 거를 준비해야 되니까.
그쵸. 그쵸.
그리고 거기에 주방에 몇 분이 계세요? 몇 분 중에 지금 순위가 몇 번째예요?
제가 지금 두 번째?
위로?
네.
몇 사람 있는데요?
지금은 다섯 명 있는데 스케줄 근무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쉬어야 되니까 다섯 명은 거의 있던 적이 없고 한 네 명에서 돌아가요.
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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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네 명 중에 두 번째 선배예요?
네.
거기가 이제 오 개월 됐는데?
네. <laughs> 어쩌다 보니.
거기 뭐 하는 데예요?
그러니까 너무 <laughs> 아니.
오 개월 됐는데 거기에서 넘버 투고, 오케이.
<laughs>
열 시에 출근해서 열 시까지 일하고 중간에 두 시간 쉬는데 온전히 쉬지 못하고 힘들고, 급여는 마음에 들어요?
네, 괜찮아요.
급여는 괜찮고.
네.
근데 하, 이거 힘들어서 내가 이걸 계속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?
네, 근데 사실 좀 막 몸이 힘든 거는 재밌으니까 그냥 괜찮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, 솔직히.
음. 어. 어.
근데 제가 이제 피부가 좀 요리를 하기가 조금 힘든 피부여서 진짜 피부가 많이 연해가지고 습진 이런 게 진짜 잘 생겨서 저 요리를 하면서도 너무 재밌는데 이게 자꾸 막 손 찢어지고 이러니까 이게 내가 정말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을까라는 좀 고민이 깊게 생기는 것 같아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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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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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그걸 물어보고 싶은 거죠.
네.
내가 이거를 계속 할 수 있을 것이냐, 못할 거냐, 그 답을 알고 싶은 거예요?
네. 그냥 약간 고민이 된다.
어.
앞으로의 약간 방향성이 조금, 그러니까 재밌는 일을 하고 싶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어서 선택했는데 약간 몸이 따라주질 않으니까 이 일을 계속적으로 하는 게 맞을까, 포기하고 다른 길로 지금이라도 가는 게 맞을까 좀 고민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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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거 어떤 거 하고 싶어요? 생각해 둔 거 혹시 있어요?
만약에 요리를 하지 않는다면 가끔 그냥 생각했던 거는 정말 그냥 흘러가다가 뭐 저는 강아지를 되게 좋아해서
어. 어, 그 말 흘러간 거 말해줘 봐요. 어, 거기 가면 알러지로 피부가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. 털 알러지하고 이런 거 엄청 있는데 강아지. 어떻게 생각해요, 그건?
그래도 애견 미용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가볍게 그냥 생각했던 거고, 사실 저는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한 번도 이 꿈을 놓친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고등학교도 그렇고 다 이 계열로 가다 보니까 사실 제 생에서 이거를 포기하려고 생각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서 쉽게 이 계열을 좀 포기하는 거는 저한테는 어려운 것 같아요.
어. 아. 어. 아. 아. 어. 어. 그렇지만 제 의견을 묻는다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네.
해온 시간 때문에 계속 하지 마라.
음. 네.
혼자 계속 그렇게 소리 낼 거예요?
재미, 근데 <laughs> 아니요.
음, 음, 스물세 살인데 꼬박꼬박 파.
아니, 듣고 있는 경청, 경청. 아니, 아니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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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일 번, 해왔던 시간이 아까워서 계속 하진 않기를 바란다.
네.
이 번, 좋아하는 걸 하고 좋아 보이는 건 하지 마라.
네.
여대에서 몇 년 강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질문을 이렇게 안 받고 카톡으로 학교 번호로 보내요. 그러면은 조교 선생님들이 받고 괜찮은 질문만 스크린에 띄워요.
그러면 이제 몇십 개가 올라오면 그 중에 제가 할 수 있는 걸 골라서 하는데 이런 글이 딱 떴어요. 오빠가 군대에 갔어요. 기다려야 하나요? 말아야 하나요? 질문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 여학생 어디 있냐고 그랬더니 손을 들더라고요. 좋아 보인다면 기다리지 마십시오. 오빠를 좋아하는 거라면 기다리십시오. 교수님, 좋아하는 거랑 좋아 보이는 건 무슨 차이입니까? 좋아한다는 것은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좋아하는 겁니다. 근데 좋아 보였다는 것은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대가를 지불하려니까 머뭇거려지는 것이 감정으로나 의지로나 있다면 좋아 보였던 겁니다. 오빠가 군대에 간 거는 찬스입니다. 새 오빠를 만날 찬스가 아니라 이 오빠를 내가 좋아했는지, 이 오빠가 좋아 보였는지 그것을 확인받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찬스입니다. 우리 여학생이 오빠를 좋아했다면 그 기다림의 시간을 의지로나 감정으로나 지불할 겁니다. 그렇지만 오빠가 좋아 보였다면 우리 여학생은 의지로나 감정으로나 그 오빠를 기다리는 것을 지불하지 않을 것입니다. 어떤 것 같습니까? 여학생이 진짜 스물한 살인데 다 좋아 보였던 것 같아요. 오케바리. 그렇다면 오빠에게 편지를 쓰십시오. 군인에게 여러 말을 쓰는 것은 더 혼란스럽고 힘들게 할 뿐입니다. 하얀 종이에 끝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. 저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 했으면 좋겠지 좋아 보이는 걸 하기를 원치 않습니다. 윤동주의 십자가라는 시가 있습니다. 첨탑 위에 달린 고독했던 사나이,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. 예수가 첨탑의 십자가에 달렸는데 매우 고독했는데 그 사나이가 행복했다고 말합니다. 이건 종교 얘기를 떠나서 매우 큰 얘기인데, 왜 고독하게 십자가에 달렸는데 행복하냐? 예수는 십자가에 달릴 만큼 자기가 사랑하는 대상이 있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자가를 말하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 달릴 만큼 자기가 사랑해서 바꾸고 싶은 대상이 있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는 고독했고 행복했던 사나이라고 시인이 말했습니다. 그러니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 행복한 게 되려면 누가 나를 막 사랑해주고, 이거는 되게 일차적, 진짜 고급지고 괜찮은 멋진 사랑은 내가 십자가를 질 만큼 이것이 나에게 가치가 있는 것을 갖고 있는 사람. 제가 옷칠을 하거든요. 옷나무에서 나온 수액으로. 옷은 어떻게 돼요? 잘못 닿으면? 옷이 올라요. 어제도 자다가 새벽 세 시, 네 시에 이렇게 긁다가 깨요. 계속 몸에서 반응을 계속해요. 한지 삼 년째인데도. 옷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사랑하는 자만 이 간지러움을 건너서 나에게 올 수 있다. 이 강을 건널 수 없다면 돌아가라. 넌 어떻게 할 거냐. 그래서 약을 안 먹고 있어요. 여기서 약 먹고 주사 맞기 시작하면 계속 주사 맞고 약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속으로 이런 마음이 있어요. 어쩔 수 없어. 네가 올라도 난 이걸 계속 해야 돼. 오를 거면 올라야 돼. 그래도 난 할 거야. 이 마음이 생기잖아요. 이 마음의 에너지가 옷을 밀어내요. 그래가지고 하나도 가렵지가 않을 줄 알았죠. <laughs> 가려, 가려. 세상 그렇게 호락호락할 것 같아요? 지가 마음먹은 대로 다 될 것 같아요, 호랑이 뭐? 세상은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아요. 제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여러분, 제가 옷이 엄청 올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옷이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는 것 같았어요. 이 가렵고 새벽에 긁고 물집이 생기고 막 이렇게 되는데도 너 이걸 넘어와서 너 나에게 올 수 있어? 그래서 제가 주저하다가 그렇게로 각오하고 너 간지러워도 나는 이 강을 건널 거야 라고 했더니 제 몸에서 이제 옷이 오르지 않아요. 저 문신 할렐루야라고 하고 싶어요. 이렇게 아름답게 맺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각오를 했는데도 계속 간지럽더라고요. 근데 약 계속 주사는 안 맞겠다고 했어요. 직원들은 저랑 같이 하다가 병원 가더라고요. 약 대신 조금만 더 받아주라고 그랬어요. <laughs> 너무 간지러울 때 먹으려고요. 옷하고 지금 우리 여성분이 얘기한 그 피부하고 너무 비슷한 얘기 같아요.
네.
마치 그 요리라는 세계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 같아요. 네가 나를 진짜 사랑하냐고. 그렇다면 그 강을 건너오라고. 그렇지만 제가 또 우리 여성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. 아우, 저는 이거 못 건너갈 것 같아요. 그래도 우리 여성분의 인생은 여전히 똑같이 소중하다.
그 강을 건너지 않는다고 해서 비겁한 것도 아니고 용기가 없는 것도 아니고 사랑이 없는 것도 아니고 패배자가 된 것도 아니다. 다만 이 강을 건널 만큼의 나의 사랑이 여기에 있지 않다, 이것뿐이지. 내가 선택한 사랑이 그게 아니라고 왜 내가 소중하지 않냐고요. 우리는 자꾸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내가 저 여자 저 남자를 선택했는데 저 사람이 나를 그만큼 사랑하지 않으면 나의 존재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극단적 행동을 해버리는 거예요. 근데 나만 혼자 뒤질 수 없으니까 쟤랑 같이 뒤져야 되겠다. 또 이 생각을 하게 되고, 내가 선택한 것이 나를 선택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의 존재 가치와 시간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러면 또 다른 거 하면 돼요. 사랑의 대가를 지불할 만큼 좀 더 사랑하는 게 나타나면 너무 좋긴 하죠. 이 얘기를 듣고 우리 여성분은 어떻게 마음에서 딱 반응이 일어났어요?
약간 마음속으로 진짜 내가 요리를 사랑한 게 맞나?
어, 어,
라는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든 느낌이에요.
어, 어,
일단은 아직 어리니까, 그리고 제가 현장 경험을 뭐 오 년, 십 년 이렇게 아직 쌓은 것도 아니니까 그 벽을 깨기 위해 좀 더 해보고.
어. 자, 이게 인격의 삼 대 요소가 있다고 해요. 지식, 의지, 감정. 그래서 인격과 사랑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좋은 지식을 경험할 것. 왜냐하면 그 좋은 지식에 근거해서 사람이 사고를 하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그 사고를 바탕으로 해서 의지가 생겨요. 그래서 의지는 뭐가 되냐? 숯불이 돼요. 감정은 불꽃 같아. 아, 제가 약간 뭔가 뭘 물건을 팔려고 하는 것 같네요, 지금 느낌이. 의지는 좋은 숯이고 감정은 불꽃과 같아요. 내가 아, 나, 나 뭐, 나 이걸 사랑한다, 나, 나, 뭐, 나는 요리를 사랑, 계속 그렇게 살기 어려워요. 아침에 막 출근하면서 막 요리 막 도라이, 도라이 그런 것들은 그냥 그렇게 맨날 되기 쉽지 않아요. 오히려 나중에 더 밑에 남는 거는 숯, 숯과 같은 거. 그리고 내가 정직하게 살아낸 그 시간들, 내가 진심으로 살아낸 내 그 시간들이 있어요. 내가 사이드까지 않고 내가 주방에서 정말 진실하게 요리 하나 하고 재료 하나 손질하고 설거지한 그 시간들이 쌓이는 게 있어. 그게 되게 숯 같거든요. 그리고 꼭 사랑할 필요도 없어요. 아까 그래서 그 추천 드렸잖아요. 해왔던 시간 때문에 미련을 갖는다면 그건 아닌 것 같다. 그러니 대가를 더 지불할 만한 의지나 감정이 있는지 생각해보고, 그리고 필드에 나온 지 몇 년 됐죠?
삼 년?
삼 년.
네.
오케이. 그러면 그때가 딱 연애에서 그런 때예요. 처음에 막 남자들이 막 아 오빠 힘들어 그럴 때 막 어머 힘들지 힘들지 그러다가 삼 년 지나면 세상 다 힘든 거야 지금. 너만 힘든 건 아니야 지금. 그런 태도로 직장 생활하면 다 너 때문에 힘든 거야. 정신 바짝 차려야 돼. 그때가 삼 년. 열정이 떨어지고 권태가 올 시기. 근데 이 권태가 지나고 성숙한 시간으로도 간대요. 그래서 지금까지 해온 게 있으니까 저에게 의견을 구한다면 십 년은 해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그리고 십 년 해봐도 돼요. 그때가 돼도 서른셋 충분해요. 지금 스물셋이라고 그랬죠?
네.
그 십 년 해도 서른셋이에요. 십 년 해도. 진심으로 십 년 해보고 안 되면 그때 결론 내립시다.
음.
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진심으로 해야 돼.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 하라고요? 진심으로 해야 돼. 서글서글하게 한 거는 백 년 해도 효과가 없어요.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진심으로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그 회사 대표님이 아, 이런 친구가 있구나 하고 반드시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걸 이용해 처먹으려고 하는 사장님도 매우 많아요. 그러면 내 시간이 허송세월이 된 거냐? No. 진심으로 한 거는 자기의 모든 몸에 길이 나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내 몸에 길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사장님이 못 알아주면 그 사람이 불쌍하고 안타까운 사람이야. 그러니까 사장 눈치 보면서 일할 필요도 없어요. 내 몸에 길 내는 거니까. 그리고 사장처럼 한 사람들만 보통 사장이 돼요. 그러니 이미 사장입니다. 이미 메인 셰프고. 어떻게 해요?
진심으로.
어, 진심으로. 그렇게 딱 한번 해온 그게 있으니까 서른세 살까지만 하고 그때 다시 김창옥 쇼에 온다면 제가 환갑이 넘었겠네요. 안타깝네요. 나이만 먹어가네요. 감사합니다. 사람들이 자기 안에 있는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고 이것을 웃으면서 서로 이야기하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건 괜찮은 시간을 함께 서로 이야기하면서 보내는 것 같습니다. 한 번에 구원자가 나타나서 우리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지만 솔직하게 어느 정도는 이야기하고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